미안해요. 아니, 안 괜찮은 거 알아요. 미안해요. 네, 쉬었고 이제 45분만 가서 밴쿠버에서 내려오시는 멋진 라이더들 만나러 가겠습니다. 커피를 마시니까 약간 힘이 나네요. 야, 사이버 트럭 요즘에 자주 보이죠? 자, 밴쿠버까지는 71마일 남았다고 나오네요. 여기서 좌회전. 자, 이러면 어디로 가나 보자. 저도 뭐 이쪽에는 <laughs> 나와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12시에서 12시 반 사이로 만나기로 했는데 우리가 딱 12시 반에 도착합니다 지금. 자, 봅시다. Birch Bay. 아, 이런 맛이 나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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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우, 바다 냄새. 저 갯벌 보이세요? 와, 여기 바다 냄새 나고 다 온 것 같아요. 저기네. 오신 것 같은데? 아, 내려보겠습니다. 저 오신 거 아니에요? 저 바이크들이 좀 있네요. 다른 바이크일 수도 있고.
여기
자리 밖에 있으면 좋은데. 바이크 어딨어? 제 바이크. 아,
나 원래 차퍼 약간
멋있다.
사가지고 처음에 맞아.
멋있다. 안 잡아도 돼? 너무 간지나는데? 어? 죽인다. <laughs>
무겁지 않아요?
이게 무겁다고요?
아닌가? 아니에요? 아, 뭐 물론 다른 더 무거운 것도 있지만 제 거에 비하면
저거에 비하면 <laughs>
어디 있어요?
예?
바이크.
제 거 저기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작아 보여.
이거 뭐야? 미안해요. 아니, 안 괜찮은 거 알아요. 미안해요. <laughs> 잘 있어. 어이구, 이거 이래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여기 다 있어요? 이 바이크 네 분? 아, 너무 멋있다. 얼마나 됐어요 이거 탄 지는?
이거 탄 지는 1년 정도 됐어요.
아,
작년에 바꿔가지고요.
둘이 취향이 <laughs> 멋있네.
얘는 산지 일주일,
아, 진짜? <laughs>
원래 R3 타다가 조금만 40대 되면은
아, 좀 곧 40대 되는 거 아니에요? 곧 한 3년, 4년?
타고 느긋이 내려.
<laughs> 안 잡아도 돼요?
그럼요. 앉아봐봐요. 무서웠잖아.
정말 오랜만에 보는 자그마한, 아, 이거 락해 놓으셨네.
Extra, yes.
오,
제가 handling할 수 있는 정도가 요 정도라서.
너무 귀여워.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제가 로드를 보고 가고 이렇게 스태걸로만 오시면 돼요. 안 멀어요, 안 멀어. 15분? 커피 마시게. 예. 자, 일단은 캐나다 팀을 만나서 점심을 먹고요. 캐나다 팀에서 한 분은 다시 돌아가시고요. 이제 시애틀 팀 4명하고 그 다음에 밴쿠버에서 오신 분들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또 담소를 나누고 시간을 봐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도 여긴 처음입니다. 아, 날씨도 좋고 냄새도 좋고 이 맛에 바이크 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캐나다 팀 너무 수고하셨어요. 캐나다 팀 이번에 국경에서 <laughs> 거의 뭐 1시간 이상을 시간을 보내신 것 같은데, 아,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아, 여기 좋네요. 물 따라서. 아, 우, 시스님. 자, 멋있습니다. 자, 대략 7분 정도 가야 되고요.
저기 갔습니다. 저기 카페 써있네.
카페가 저긴데?
저기요? 카페? 그럼 절로 가야 되겠네요. 자리가 있어요? 거기 뭐 마리나 파킹이라고 돼 있어서. 여기 같은데요, 여기? 네, 커피 있는 것 같아요. 아, 2인치가 있는지는 몰랐어. 1.5까지는 아는데.
찾다 찾다가 2인치에 나는 미툭 삐죽한 거 그거 하려고.
야, 나도 미숙이야. 1.5인치. 그치, 나도 이거 이렇게. 저기 세울 데가 있어요? 자, 우리 저쪽에 가서 한번 그룹 사진 찍고 한번 떠나볼게요. 멋있어, 멋있어. 각자 바이크 뒤에서 5번 타고 천천히 갈게요. 38분.